자, 하이푸딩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하프입니다. 이렇게입니다. 여기 이쪽 분은.
네, 루키입니다.
일단은 예, 여기는요 저희 둘이 직접 만든 원피스 대전 맵이거든요. 다음 방법은 맵 다음 방법은 <clears throat> 맵 다음 방법은 이따가, 아니 서버거든요. 서버랑 모드 파일을 제가 압축을 해가지고 드롭박스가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링크 하는 법, 다운받는 법은 제가,
제작자의 방 한번 가봐야죠.
역시 저희니까 제작자 방 한번 가봐야죠. 이거 우클릭이 아니라 뒤로 가기는 우클릭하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냥 가다가 막 바로 뒤로 가게 되면 안 좋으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워프하면 돼요. 그냥 가만히 그냥 다가가면 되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하프입니다. 이메일 쟁쟁 푸딩 유튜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안녕하세요, 루키입니다. 루키입니다. 저도 같이 이 맵을 구독, 했습니다. 했고요. 이거는 여기 4개 하면 야간 투시가 지급됩니다.
기본템 2개 줬어요, 이번엔.
아, 2개 줬네. 이거 가운데로 가면 2개를 주네요. 우유도 되게끔 해놨고, 고기도 주는 거를 제가 추가하고 싶은데 이미 드롭박스에 올려가지고 할 수 없네요.
그거
그냥 GM1 해가지고 스테이크 꺼내시면 될 것 같아요.
포화도 같이 걸어주시지, 이거 할 때.
포화는 그거 배고픔 계속 차가지고 제가 일부러 안 했어요. 할 수 있었는데.
게임모 일단 풀고.
피도 계속 찰걸요, 포화하면. 피도 계속 차가지고.
아, 잠깐만요. 게임 모드 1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뽑을 건데요.
5번.
아, 먼저 뽑으셨구나. 뽑고
아, 이 능력이구만.
일단은 뽑을게요. 아, 제가
이게 또 겁나 사기거든요. 신체 강화 마법사가 돼버렸네요.
아니, 왜 또 심체가 저랑 바꿔요. 제발요.
저 신체 강화 마법사가 아니라 호로호로 능력이요.
아. 자, 요번에 즐기실 분은요, 제가 아니라, 날 수 있네요.
저 요번에 즐기실 분은 제가 아니라 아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말해주세요. 빨리요!
오이로.
뭐야. 자, 여러분. 일단은 이거 이번에 하면 아또님이 하실 거예요. 일단 말해주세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가 좀 진지하게 말해주실래요?
가야겠다, 이제.
빨리 다시요. 진지하게. 이거는 그냥 워프하면 저 키가 커서 안 나가져요. 키가 커서 안.
안 나가져요. 어떡해요? 안 나가져요. 안 나가져요.
예, 그냥 우클릭하면 저 작아지거든요. 다시 하면 할 수 있어요.
안 나가져요. 어떡해요? 안 나가진다고요. <laughs> 너무 속상해요.
대결장 간 다음에. 자, 일단은 아또님이 하실 거고요. 이거는 원래 이거 회색은 기반암이고 이 위에는 유리가 있습니다. 유리는 resource pack으로 그냥 투명하게 만들었고, 아니 resource pack 제가 직접 만든 resource pack인데요.
제작자의 막 뒤로 가.
Resource pack을 여기 대전로 resource pack 제가 만들었습니다.
근데 대전장으로 가야겠어. 대전장 일로 와 갈게요.
하고 이거는 기반암인데 이렇게 예쁘게 회색으로 변했고, 이건 유리인데 투명.
대전장 일로 오세요.
예. 그 대전장 선택하러 가게 한 다음에 쓸데없이 크게 만들었네. 일단은 대전장 투어 있고, 이거는 워프예요. 그냥 여러분 그냥 필요 없고 그냥 쭉 가면 자동으로 워프 돼요. 뒤로 가기는 그냥 하다가 그냥 자동으로 워프 될 수 있으니까 우클릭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은 1번 말고 2번 갈까요?
이번에 벌칙 정해야죠.
아이, 싫어요.
아, 제가 또 이겨버리면 어떡하죠?
제가 만든 서버에서 플라잉이라는 걸 안 뜨게 해놨고,
뭐지 얘네?
저희는 뒤로 가기가 또 있어요.
다 죽여버렸대. 띵띵띵.
저희 뒤로 가기라는 게 있거든요.
띵링딩동 딩동.
이게 이것도 우클릭하면 뒤로 가집니다. 예.
빨리 가죠. 하죠.
일단은 아뚜님한테 자리를 비켜드릴게요.
아, 솔직히 높이 제한 걸어야죠.
에이.
한 시간 걸립니다, 이거.
아, 그러면요. 고고싱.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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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고고싱 말고, 씨야!
시작이라며요, 시작이라며요.
아유,
무슨 능력이었는데요?
제가 이겼다 해.
네. 아, 로켓님 이기셨네요.
당연하죠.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제가 누구예요?
5분 남아.
럭키잖아요.
5번. 일단은, 여러분. 아, 왜 이렇게 운이 좋으시지, 이분?
아니, 이번 제발 무슨 능력이신데요?
아뚜님? 저요?
와우, 나도 운이 좋군.
뭔데요?
와우.
뭔데요? 뭔데요?
무슨 능력이신지 먼저 말해주셔야죠.
먼저 말해주셔야 돼요.
저는 흰수염이요.
네? 흰수염이래요.
무슨 능력이신데?
지키지키요.
지키지키가 뭐예요?
운석.
아!
아, 이 좋은 능력.
잠시만.
아, 근데 초인기라서 제가.
머리.
2번이요?
버프야 그거.
시작하네.
아까 한 거.
2번이요, 1번이요?
에?
<coughs> 2번이에요, 1번이에요?
시작하네.
지금 똑같은 곳에 있으신데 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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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아뚜님이 시작 말하시면 시작입니다.
준비. <clears throat> 시작!
시작!
시작이래요.
링딩동, 링딩동, 링디링딩, 링딩. 동링딩, 동링딩, 링딩링딩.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투님? 왜 저보다 더 못하시지?
일단은 지진 그걸 뚫어야지 제가 그걸 그 초인기라서 떨어져서 죽든지 하죠.
소리 탓 하시는 아투님. 자, 근데 이거는 리뷰가 있어가지고 리뷰이기 때문에 신체 마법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아니요, 푸딩하프 거를 보여드릴게요. 제 능력.
방귀로 하늘 날기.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일단 이렇게 들어오세요. 이렇게 자, 영상 설명란이나 그 댓글에 보시면요, 고정 댓글 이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들어오시면요, 컴퓨터에서 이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직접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면 바로 다운이 돼요. 네, 이렇게 클릭하면 다운이 바로 돼요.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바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그 압축 파일이, 그 다운로드 파일이 있거든요. 그거를 다운로드 폴더에 있을 거예요. 그거를 압축을 풀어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뜨는데요. 이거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여기서 하기 전에 마인크래프트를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1.7.10을 한번 껐다가 켰다가 꺼주세요. 설치 설정 신규 들어가서 여기서 버전 1.7.10 선택해주고 껐다가 켜주시고 여기 있는 마인크래프트 1.7.10 포즈를 눌러주시고 바로 클라이언트가 선택되어 있으면 선택되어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선택되어 있으면 이 검은색 점이 클라이언트 여기 맨 위에 있는 거에 돼 있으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다운이 돼요. 다운 다 되고 확인이 또 확인창이 나오거든요. 그걸 또 확인하면 돼요. 이건 자기한테 적용해야 되는 모드예요. 예, 이 포즈를 까시면 윈도우 R키를 눌러요. 윈도우 R키를 눌러주세요.
R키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일단 이렇게 윈도우 R키 눌러서, 자, 이렇게 윈도우 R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윈도우 키랑 R키를 누르면 돼요. 시작 버튼이라고 하죠. 예, 일단 내가 실행이라고 치세요. 윈도우 10 아니어도 윈도우 7이든 할 수 있어요. 뭐든 검색창 켜가지고 실행이라고 치면 실행을 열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뜨는데, 여기다가 이거 퍼센트 표시 ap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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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ta 해서 data 그래서 그 다음에 퍼센트 마지막 눌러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뜨는데 맨 위 아니면 맨 밑에 마인크래프트 폴더가 있을 거예요. 점 마인크래프트가. 이거를 여기 중에서요, 모드 파일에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거 바로 깔고 바로 보면요, 모드 폴더가 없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그걸 생기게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거를 1.7.10 포지가 그거 마크를 켜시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포지가. 근데 안 나오신다면 포지를 처음 깔아서 그래요. 없을 때는 신규 눌러서 이걸 누르고 맨 밑으로 가시면 1.7.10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들기 누르셔서 한번 플레이, 그거 포지를 플레이했다 또 꺼주시면 모드 폴더가 생기거든요. 근데 그 모드 폴더가 없으실 때도 가능합니다. 예, 가능하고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냥 모드 파일이 없으면 그냥 새 폴더 누르셔가지고 mods라고 치시고 만드시면 어차피 그 다음에 모드 넣어도 실행이 되니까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만드는 이 대전맵 이거 맵에서 그거를 서버 <clears throat> 예, 이걸 모드를 이게 안에 있는 거를요, 모드 파일에 넣어주세요. 모드 파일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모드 파일에 저는 이거는 한글 채팅이어가지고 한글 채팅은 따로, 아이고, 한글 채팅은 따로 그거를 깔으세요. 네이버에 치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모드 파일에 넣으신 다음에 서버 파일에 가세요. 서버 파일에 가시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기서 mods 파일은 당연히 이게 적용을 해놨어요. 있어야지 할 수 있고, 플러그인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 하마치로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서버 properties, 예, 일단 거기 들어가셔서 이거 서버 IP에다가 자기 IP를 쓰시면 돼요. 여기다가 하마치를 키신 다음에 자기 IP 쓰시면 되고, 그냥 IP 말고 그게 있어요. 따로 하마치 그거 복사하신 다음에 컨트롤 V 누르시거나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하고 하마치 키신 상태에서 하면 되는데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게 자, 이렇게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검색창에다가 방화라고 쓰시면 바로 이렇게 방화벽이 나와요. 열기 누르신 다음에 Window Defense 방화벽 설정 또는 해제 누르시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거를 두 개로 누르셔서 확인을 누르시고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서버 안 할 때는 다시 그거 권장으로 다시 바꾸시면 되고요. 이제 서버를 켜시면요, 바로 하실 수가 있어요. 서버 켜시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1번을 바로 누르세요. 그 다음에 저는 3번을 추천드립니다. 렉 걸릴 수도 있어가지고. 하지만 뭔가 저사양 컴퓨터나 이거 이런 거면, 예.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이상, 이거 2기가짜리나 4기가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중에는 무조건 자바 64비트가 있어야 돼요. 여기에 7 입력하면요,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한마포가 틀어지면서요, 이렇게 해줍니다. 어쩌고 하는데 60 오프라인 하면 돼요. 그냥 홈페이지 들어가세요. 일단 자바 홈페이지 들어가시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예, 푸딩하프님 그 뭐냐, 그 자바 오프라인 64비트가 어딨어요 하시는 분 있는데 위에 있는 다운로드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에 네, 뭐 쿠키 수락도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그냥 해주세요. 네, 여기서 여기 갔는데도 없어요. 다운로드 갔는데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가셔가지고 모든 자바 다운로드 보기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윈도우 오프라인 64비트를 다운해주세요. 근데 맥 OS는 어쩔 수 없을 거, 잠깐만요. 예.
네, 이거 맥 OS는 할 수 있을지 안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게 또 64비트도 있고 여기도 64비트가 있어요. 이거. 근데 맥만 없네요. 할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맥이 아니어서. 이걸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렇게 다운이 됩니다. 네, 이거를 더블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세요. 하시고요. 2번을 클릭해 주시면 2번 이거를 하고 싶으면 3번이라고 클릭해 주시고 바로 엔터를 누르시면 바로 서버가 만들어집니다. 예, 제가 월드도 다 해놨기 때문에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거를 다운받으실 때 자동으로 EULA에 동의하시는 걸로 됩니다. 예, 서버를 하시려면 마인크래프트 EULA에 동의를 해야 됩니다. 예, 그거는 뭐 천천히 읽어보세요. EULA 들어가시고 여기서 뒤로 가셔가지고 여기에도 있거든요. 다운받으시면 EULA 있거든요. 그냥 마인크래프트에 EULA라고 쳐보세요. 예. 그리고 이제 끝났습니다. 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다운이 완료가 됐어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푸딩하프의 대전맵이었습니다. 쉽죠? 일단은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바이 푸딩하프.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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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